자연인입니다. 네, 몇 가지, 몇 가지 조금 알려드릴 사항이 있어서 네, 간단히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아까 장중에, 장중에 투자자별 현황을 봤을 때요. 아까 장중에는 셀트리온이랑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네, 기타 법인 쪽에 매도세가 좀 많이 나왔었는데요. 매도세가 많이 나왔었는데, 네, 셀트리온 일단 또 다시 매수세로 바뀌었습니다. 장중에서는 일단 매도세가 조금 많이 나왔던 부분이었고요. 네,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 부분입니다. 장중에 아무튼 이만 오천 주 부분까지인가 해서 매도가 나왔었는데, 네, 일단 또 매수세로, 매수로 일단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매무, 매수세로 마무리가 되었고요. 그리고 제가 아까 영상에 그 셀트리온 아이알팀이랑, 아이알팀이랑 통한 내용 중에 금일 십이월 삼일, 네, 홀딩스의 합병 기일이었잖아요. 합병 기일이었는데 제가 셀트리온 아이알팀 직원의 그 답변에 대한 부분, 뭐 오늘 셀트리온 홀딩스 쪽에서 공시가 나오, 나올 거다라고 그렇게 피드백을 해드렸는데 아마 그 직원도 잘 몰랐던 부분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여러 차례, 여러 차례 또 체킹 해주신 분이 계셨는데요. 네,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-, 하겠습니다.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그 영상 댓글에 제이에이치에스님께서 네, 피드백을 해주셨는데요. 셀트리온 홀딩스 여자 직원분과 통화했다고 합니다. 네, 셀트리온 홀딩스 여자 직원분입니다. 합병은 이상 없이 마무리되었고 공시는 월요일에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통화된 김에 주식담보대출 관련하여 합병 후 뉴스에 나오듯 이자 부담 줄어들어 문의하였으나, 네, 뉴스에 나왔죠. 이자 부담 부분, 그죠? 홀딩스가 이제 그 대출을 받아서 네, 셀트리온 주식을 매수하다 보니까 이자 부담이 늘어난다, 그런 기사가 있었죠. 아는 바 없다 하고 최근에 약 백억 원 상당 셀트 주식 매수건은 보유 한도인 이십 퍼센트에 미달하여 산 것이냐는 질문에는 사실은 그렇지 않고 주가 부양 차원에서 매수한 것으로 안다 식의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. 그럴 거면 뚝뚝 떨어질 때 좀 더 높은 가격에서 방어 매수 좀 하지, 죄다 최저가 매수인가? 회사도 저가 매수이니 누가 사서 올릴 세력이 있겠는가? 오늘 코스피 의약품 업종 중에 에스케이바이오와 셀트리온만 달랑 둘만 마이너스다. 에스케이바이오야 오론그라도 있으니 그렇다 치지만 셀트는 뭔가? 네, 아무튼 기존에 내 매수하기 전에 있죠. 제가 비중이 이십 점 공일 부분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이십 퍼센트만 넘기면 되는 부분이었거든요. 이십 퍼센트 공일 부분에서 이십 점 공사 퍼센트로 네, 셀트리온 홀딩스가 셀트리온 가지고 있는 지분이 이렇게 늘어난 부분으로 알고 있는 부분인데요. 아무튼 네, 약간 팩트는 네, 요렇게 알고 있는 부분입니다.
뭐 말 그대로 보유 한도 이십 퍼센트 이제 근접을 해가니까 미리 뭐 샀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여기서 이야기한 대로 뭐 주가 부양 차원에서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. 네, 아무튼 어느 쪽이 맞는 부분인지는 아무도 모르죠. 네, 당사자만 알고 있는 부분이니까요. 네, 참고하시기 바라고. 그래서 네, 결론적으로 네, 금일, 금일 나올 수도 있지만, 아니, 네, 금일 나오는 게 아니고 네, 월요일 날 아까 네, 홀딩스 여직원분이랑 우리 구독자분이 통화하셨다고 하셨, 하셨죠. 댓글 달아주신 거. 해서 월요일 날 셀트리온 홀딩스에서 월요일 날 네, 합병 공시가 나올, 나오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아까 제가 영상 댓글에다가 다시 또 공유를 드렸던 부분이었지만, 네, 아무튼 셀, 셀쓰리 화팅님도 네, 홀딩스 합병 관련 공시는 월요일 회사에 문의 전화해서 확인했습니다. 오늘 안 한다고 오해와 억측으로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, 모든 주주들 힘내세요 라고 해서 이분도 올려주셨죠. 그래서 네, 결론적으로 제가 셀트리온 아이알팀에 통해, 동, 통화해서 받은 약간 답변 내용, 금일 공유가 될 것이라는 부분은 틀렸다고 보시면 되고요. 공시는 월요일 날 나오는 부분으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네, 장중에 오늘 네, 아무튼 공매도 많이 쳤죠. 공매도 금일 공매도 아까 보시다시피 셀트리온이 거의 십구 퍼센트대 부분입니다. 그리고 헬스케어가 이십팔 퍼센트대, 공매도 수량 비중 갑자기 좀 많이 늘어나는데요. 아무튼 그 정의정 대표님, 한투연의 정의정 대표님이 그냥 소문을 올려주신 게 있습니다. 뭐 이게 맞다 틀리고다 그걸 판단하는 부분이 아니고요. 그냥 이런 소문이 있다고 합니다. 네, 장중에 이베스트가 매도 창구 일 위로 올라왔죠. 이베스트와 한화투자. 네, 집회 가는 길에 저, 잠시 글 남깁니다. 우선 창구 분석은 크게 의미가 없는 편입니다. 얼마든지 눈속임, 네, 실시간으로 타증권사 이체 후 거래 가능하기 때문입니다. 맞죠? 다만 오늘 보시는 매도 일 위, 네, 장중까지는 이베스트가 일 위였습니다. 매도 일 위 이베스트와 한화투자에 대해 제가 들은 소문과 추측에 대해 말씀드립니다. 확실한 근거는 없고 추정이니 가볍게 읽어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베스트 건, 네, 소문입니다. 서 회장 오랜 지인들이 이베스트의 많은 물량을 보유 중인데 그 물량으로 매수 매도를 하면서 주가의 흐름을 만들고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. 소문이므로 사실이 아닐 수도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 그죠? 아무튼 네, 장중에 이베스트가 매도 일 위로 올라왔습니다. 이 부분이라고 하면 그죠? 금일 공매도 수량 많이 나왔죠. 거래 비중 많이 나왔습니다. 이베스트에서 공매도 좀 친 걸로, 거의 대부분 친 걸로 보실 수도 있습니다. 네, 한화투자 시장 조성자죠. 우리 셀트리온은 현물 시장 조성자는 없고 파생 시장 조성자가 바로 한화투자입니다. 한화투자증권.
지켜본, 지켜본 바로는 시장 조성자 지위를 이용해 단타로 수익을 많이 내는 것으로 추정됩니다. 공매도와 한 방향으로 가면서 협조도 하고 수익도 챙기는 게 아닌가 합니다. 얼마 전 콜센터 직원이 연결해줘서 하나투자 시장 조성자 팀장하고 통화를 했는데 당연히 혐의를 부인하더군요. 하나투자의 민원 전화 필요해 보입니다. 라고 해서 그냥 말 그대로 소문 및 추측성에 관한 글을 올려주셨습니다. 아무튼 네, 뭐 이베스트 거는 조금 그죠? 아무튼 네, 하나투자도 우리 뭐 시장 조성자 마찬가지 부분이고, 네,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. 말 그대로 소문 확실한 근거 없는 그냥 단순한 추정 글이지만 일단은 참고만 하시라고 공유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